팬분들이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공항에서 팬분이, 팬분들이 주신 팬분이 마들렌 주셨어. 그래서 오늘 같이 가가지고 먹으려고 스태프분들이랑. 이거랑 누텔라 비스킷. 거기 가면 물도 비싸고 옷도 비싸고 다 비싸다고 해가지고 바리바리 다 챙겼어요. 물도 가져가고 제로콜라도 가져가고 공연장에서 챙겨왔거든요. 어, 잠깐만, 이거 예상이 없었는데 이거는 혹시 모를 마스크. 마스크를 일단 챙겼고 저 선크림도 챙겼고요. 그 혹시 모를 이런 여권. 혹시 가는데 한 시간 걸린다 해서 에어팟. 뭉디한테 추천받은 압박 스타킹. <laughs> 지갑. 아, 그리고 이거. 이거는 분실 방지를 위해서 너무 이게 너무 막 베블레블 이렇게 되는 가방이라서 핀을 또 챙겨왔어요. 그 양 옆에다가 이렇게 콕 집어가지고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. 나름 뭘 바지런히 챙겨왔습니다. 근데 내가 이래서 가방을 안 챙기는 거야. 가방이 생기면 짐이 많아져. 가방이 없잖아? 그냥 나 그냥 핸드폰만 들고 나왔을걸? 왓츠 인 마이 백 한번 하자. <laughs> 갑자기? 갑자기? 아, 일단 <laughs> 일단 이 두 개, 이 두 개가 내 가방 안에 있었고, 아, 진짜? 갑자기? 갑자기?